오늘은 태블릿 실습 교육이 있는 날이에요.
오늘 아침도 날이 맑고 좋아요.
저는 이제 막 들어가는 중인데 지하철이 이미 와 있어요. OMG.
하하, 그래서 어떻게 했냐고요? 뛰어도 못할 것 같아서 그냥 다음 차를 탔답니다. 두 정거장 차이더라고요.
운 좋게 오늘도 환승을 바로 해서 여유롭게 바깥 풍경 구경하면서 갔어요.
다들 비슷하게 출근하셨어요.
오늘 교육은 계속 태블릿 앱으로 실전 연습을 해요.
실습은 가이드 보고 따라하면 되더라고요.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지만 한 번에 얻어갈 수 있는 내용은 아니라 계속하면서 익혀야 할 것 같아요.
오늘 교육은 점심시간 없이 하는 대신 빨리 해서 빨리 끝내주신대요. 유후!
그 덕에 따뜻한 햇살을 잔뜩 받으면서 퇴근합니다. 히히. 다음 주는 조사연품 수령하고 조사로 다니는 걸로 돌아올게요.